나는 초중고 시절을 전부 노원에서 보내고 대학도 서울에서 다니고 지금은 종로 쪽에서 일하고 있어. 그리고 작년 말에 부모님 명의로 노원에 있는 집을 매수해서 앞으로도 몇십 년은 이 동네에서 살 것 같아. 근데 말이야, 노원에 오래 살다 보니까 몇 가지 느낀 게 있어. 일단 여기는 80에서 90년대에 입주한 첫 세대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가 주류를 이루고 있어. 대부분 부모님들은 노원에 남아 계신데 자녀들은 결혼하거나 다른 이유로 여기저기 흩어졌어. 그래서 노원 자체가 조금씩 늙어가는 느낌이야. 실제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만 봐도 어르신들이 많아. 여긴 지하철, 마트가 가깝고 산도 있어서 살기엔 정말 좋은 곳이거든. 그래서 어르신들이 많으신데 이게 또 장점이자 단점이야. 동네가 조용하고 깨끗한 건 좋은데 문제는 외관 정비나 도색 같은 데는 별로 관심이 없으셔. 그래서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사업도 어쩌면 불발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어. 근데 요즘엔 외지인들이 좀 늘고 있는 것 같아. 주로 20에서 30대 신혼부부들이 눈에 띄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 아무래도 서울에서 노원 정도가 그나마 집값이 만만한 편이라서 그런 것 같아. 그리고 1인 가구인데도 아파트를 매수하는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더라. 젊은 사람들이 늘어나는 건 앞으로 지역이나 아파트 발전에 좋은 신호이긴 해. 그래도 아직은 어르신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말이야. 이 동네 분위기는 대체로 조용해. 조폭이나 문신충 이런 건 거의 본 적이 없고 노원역 주변에서도 문신한 사람은 잘 안 보여. 외국인도 거의 못 봤어. 솔직히 여길 왜 올까 싶기도 해. 차라리 직주근접이 좋은 대림 같은 데 가지 않을까? 물론 양아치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니야. 노원역이 성지라 그런지 의정부에서도 오는 것 같더라고. 근데 끼리끼리 노는 문화라서 대놓고 쳐다보거나 시비 걸지만 않으면 별로 신경 쓸 일은 없어. 뭐 다른 유명한 지역에 비하면 귀여운 수준이야. 그리고 인구 구조는 아까 말했듯이 어르신들이 많은 편이야. 학교들도 좀 끼리끼리 노는 분위기가 있지. 상계, 중계, 하계, 월계 이렇게 동네마다 학교 분위기가 조금씩 다르고 당연히 중계랑 하계동 쪽 고등학교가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어. 우리 학교는 솔직히 애들이 공부를 별로 안 했어. 게임을 겁나게 했지. 그래도 노원 분위기가 있어서 공부할 애들은 알아서 공부하고 알아서 인서울 가더라고. 노원이 살기엔 정말 좋은 동네야. 마트 가깝고 범죄율 낮고 웬만한 건 다 있어서 실거주하기엔 최곤데 솔직히 투자 매력은 없어. 여긴 민주당에서 개호구로 보는 지역이거든. 앞으로도 노원, 도봉, 강북은 입지가 별로라서 그냥 배드타운으로 남을 가능성이 커. 특히 다음 정부도 계속 민주당이라면 상계주공 재건축 같은 건 답이 없을 거야. 임대주택 세대 끼면 망하겠지 뭐. 교통도 사실 좀 차량으로 이동하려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동부간선도로는 묻지 마. 24시간 365일 막히는 서부간선도로랑 비슷해. 확장도 14년 만에 완공 예정이래. 원래 2016년인가 2014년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차 타고 강남이나 종로 갈 때 그냥 체념하고 가. 그래도 고속도로는 서울 외곽순환도로랑 경기 북부신도로 덕분에 파주 같은 데는 빠르면 40분 컷 가능하더라. 지하철 얘기하자면 1호선은 뭐 서울 사람이라면 다 알지? 그 명성, 냄새. 그래도 을지로 출퇴근하려면 탈 수밖에 없지. 7호선은 정말 편리하고 쾌적해서 강남 가기 좋고 4호선은 별내랑 연결되면 좀 혼잡할 것 같아. 지금도 창동까지만 가도 출근 시간엔 거의 닭장이거든. 그리고 의정부 KTX 추진 중인데 이거 진짜 됐으면 좋겠어. 어쨌든 종로나 강남 가려면 편도 40분에서 1시간은 걸리더라. 근데 진짜 이 동네를 투자로는 보지 말고 그냥 살기 좋은 곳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호재 몇 개 있긴 하지만 그게 될지 누가 알아? 나야 뭐 인생의 대부분을 여기서 보냈고 친구들도 좋고 살기 정말 편해서 계속 여기서 살려고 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좋은 하루 보냐. 아참, 구독 안 박은 센스 없는 형 없제?